까사미아 캄포 소파 특집 우리 집 거실에 딱 맞는 소파를 다양한 모델 비교를 통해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까사미아 캄포 소파, 꿈꿔온 거실을 완성하세요. 24% 특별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 아이보리 색상의 아늑함과 편안함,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까사미아 캄포 슬림 소파로 거실에 부드러운 아이보리빛 행복을 더하세요. 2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릴 기회. 지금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아늑한 공간을 완성하는 아르노엘 패브릭 소파. 조약돌 디자인으로 포근함을 더하고 반값 할인으로 행복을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까사미아 비엔나 소파로 거실에 아늑함을 더하세요. 은은한 베이지 색상이 포근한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4인용이라 가족 모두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까사미아 캄포 미니 소파. 산뜻한 블루 컬러로 공간의 활력을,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아.